안녕하세요. 절대갑튜브의 명품피디 한피디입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이 이십육 일 백악관에서 어, 수입 자동차에 대해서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서명을 했어요. 이제 실질적으로 에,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관세 부과가 시작되는 거예요. 자, 미국 안보에 영향을 줄 때 관세를 부과할 수 있도록 한 무역 확장법 이백삼십이 조를 활용했다. 미국 안보에 위협을 준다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외, 예외 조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외, 예외 조치. 자, 현대자동차가 한 삼십 조를 미국에 투자한다고 해서 예외가 있을 줄 알았는데 왜 안 된다. 예외 안 된다. 물론 뭐 현지에서 생산하는 건 당연히 관세가 없겠죠. 그러나 아, 우리가 이제 수출하는 것들, 그죠? 예, 울산 공장에서 만드는 거 또는 뭐, 예, 뭐 어디죠? 또 화성 공장에서 만드는 거, 아니면 기아자동차, 예, 광명 소, 소, 소알인가요? 거기서 만드는 거, 뭐 다 예외가 없다는 거야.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현지화는 어쩔 수 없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이 문제는 뭐냐면요. 자동차에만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부과되는 게 아니에요. 그죠? 자동차를 만들려면 뭐 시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모든 부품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거야. <laughs> 이거 머리가 아파졌어요. 그죠? 어, 그러면 그 부품을 사용하는, 사, 사오는 단가도 비싼 거야. 이게 미국에서만 자동차를, 미국은 자동차를 조립하는 곳이지 부품을 만드는 곳이 아니잖아요. 현대모비스는 대한민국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그 많은, 에, 부품, 아, 조달 업체들은 다 우리나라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다, 에, 그것도 관세를 부과해야 된다. 그러면, 에, 중요 부품들도 같이 미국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어, 부품 회사들도 미국으로 넘어가야 되겠죠. 거기서 문제가 나온다는 거예요, 문제가. 거기서, 에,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에, 지역 공동화 현상, 그죠? 어, 완전히, 에, 이 우리 자동차 산업에, 에, 대한민국의 자동차 산업의 생태계가 흔들릴 수 있다. 에, 대한민국의 일자리가, 어, 굉장히 충격적으로 사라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기사가 나온 거예요. 그죠? 자, 그래서, 어, 국내 자동차 업계가 직격탄을 맞을 것이다. 예, 특히 오월부터는, 그러니까 사월에는 자동차에 관세가 부과되는 거고, 자, 오월부터는 주요 자동차 부품에도 동일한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거야. 예? 자, 부품 수출 후 조립 판매와 같은 우회 수출로도, 어, 차단된다. 자, 그러니까 우리나라 많은 자동차 회사, 부품 회사가 있죠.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를 바라보는, 뭐 그게 대표적인 회사니까. 그래서 중소, 중견기업 위주의 부품업체가 큰 피해를 받을 것이고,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국내 자동차 제조 생태계가 무너질 수 있다. 자, 이 국내 자동차 제조 생태계가 무너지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겠어요?
지역 경제가 무너지는 거죠. 그죠? 자동차 산업으로 예, 번성했던 지역 경제가 무너질 수 있죠. 대표적인 데가 어디예요? 울산이죠. 그죠? 그리고 뭐, 뭐, 그 다음에 창원, 그죠? 지엠도 지금 문제가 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뭐 부평, 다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큰 문제가 되고 될 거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 이런 기사가 나왔죠. 한국은 어쩌나 일자리 수만 개가 사라질 수도 있다. 일자리가 수만 개가 사라진다는 얘기는 어, 많은 그 수많은 협력업체들도 다 사라질 수 있다는 거야. 이 한국 자동차 산업에 에, 타격을 받으면서 관세 때문에, 그리고 미국으로 이전을 하면서, 미국으로 이전하면 사실상 예, 미국 회사예요. 그 나라에다 세금을 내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그 나라서 그 나라 사람을 고용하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어, 미국의, 그리고 그런데다가 현대차 같은 경우에 미국의 판매가 판매하는 차량의 절반 이상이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관세를 붙이겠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 생산량의 전량을 미국에서 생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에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했던 거죠. 이, 더불어 어, 이 가, 같이 관세 부과를 받는 예, 중소 부품사에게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되고 있다. 예, 문제는 이런 부품 회사들이 미국의 생산시설이 없어요. 그죠? 없어요. 그리고 음, 뒤에서 보겠지만은 예, 우리나라의 많은 그 부품업체들이, 이 부품업체들이 일 차 협력업체, 이 차, 삼, 이 차 협력업체, 삼 차 협력업체인데, 뭐 이 차는 뭐 직원이 뭐 이삼십 명밖에 안 되고, 삼 차는 네 명밖에 안 되고 뭐 그래요. 그런 업체들이 미국 가서 할 수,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공장을 오픈할 수가 없잖아요. 자, 그런데다가, 아, 지금, 어, 잘못하면 지엠도 철수할 수 있다. 아, 철수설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엠에 납품하는 회사들도 창원에 한 천 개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러면 그 창원의 경제도 휘청거리겠죠. 자, 자동차는 한국의 대미 수출 일 위 품목이에요. 자, 지난해 대미 자동차 수출액이 삼백사십칠억 달러. 아, 이거 뭐 수출도 많이 줄어들겠네요. 그죠? 어, 전체 자동차 수출액의 사십구 퍼센트, 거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죠? 우리는 자동차를 만들어서 미국에다 다 팔아먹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관세를 부과하겠다. 타격이 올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래서 지엠 같은 경우에도 미국 수출량이 사십일만 대, 대미 수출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지엠에서 생산하는 차량의 팔십오 퍼센트가 미국으로 수출하고 있는 거예요. 이미 군산공장은 문 닫았고요. 자, 만약에 지엠이 미국으로 가면 창원공장, 그죠? 어, 창원공장, 뭐 부평공장 다 닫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문제는 협력업체도 다 문을 닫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어, 지엠이 떠나면 예, 대한민국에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뭐 미국으로 가든지 아니면 문을 닫든지, 예, 그럴 우려가 있더라라는 거죠. 자, 이렇게 에, 급격하게 변하고 있어요. 자, 실제로 지엠의 협력업체를 보니까 일 차 협력사가 이십여 곳, 이 차, 삼 차 협력사까지 포함하면 천 곳. 자, 경남은 물론 부산 기업도 상당하다. 그러니까 경상남도와 부산 기업들이 부산 경제가 타격을 볼 수 있다라는 거야. 지엠이 만약에 철수를 한다면. 자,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죠? 음. 자, 이 자동차 부품은 여러 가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엔진, powertrain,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것들이 한국에서 생산한다고 생각을 하면 이 부품의 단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수출할 때 거기다 이십오 퍼센트 때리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트럼프 얘기는 에, 부품도 미국에서 조달하라는 얘기야. 좀 머리 아파졌어요, 지금. 머리 아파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나라 한국자동차연구원에 따르면 국내 부품사가 만 오천 개 정도, 그죠? 사 인 미만 사업체가 오십 퍼센트 정도. 이 사 인 미만 사업체는 미국으로 갈 수가 없어요. 그죠? 뭐 엔진이라든지 powertrain이라든지 중요한 부품을 만드는 그 공장은 미국으로 이전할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죠. 그죠? 자, 큰 타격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사 인 미만 업체는 미국으로 갈 수 없다. 자, 그러나 이제 뭐 한국타이어, 금호타이어 이런 대형 부품 업체들은 어, 현지 생산 능력을 확대하겠죠. 자, 이 확대한다는 건 결국 우리나라에서의 물량을 줄어들인다는 거잖아요. 자, 우리 지역 경제가 타격을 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자, 그런 문제가 생겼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현대제철도 지금 미국으로 공장을 옮겨간다고 그러잖아요. 어, 왜 그러냐면 에, 이 철강 제품도 자동차 만드는데 재료거든요. 그것도 우리나라에서 수출해가지고 쓰면 이십오 퍼센트 관세야. 그죠? 어, 그래서 현대제철도 옮겨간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그것도 모르고 직원들이 이, 뭐야, 기본급을 더 올려달라. 그죠? 에, 데모를 하다가 에, 사월에 인천 철근 공장을 전면 셧다운한대요. 어, 한 달 정도 한다고 그래요. 이제 완전히 쉬겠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재고가 너무 많은 거야. 그죠? 재고가. 왜? 이 철근 같은 경우는 이 재고를 또 하적장에 쌓아놔야 되잖아요. 더 이상 쌓아놓을 데가 없는 거야. 지금 시멘트도 하적장에 가득 채워놨고, 그죠? 팔리지가 않아서. 그 다음에 철근도 팔리지가 않아서 가득 채워놨고, 그죠? 뭐 그런 가운데 또 미국으로 또 이전도 해야 되고, 자, 우리나라 고용 상황이 굉장히 악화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어, 희망퇴직도 지금 받고 있어요. 이 현대제철 아주 좋은 회사인데, 예, 그리고 임원급여도 이십 퍼센트 삭감하고, 오십 세 이상의 연구직, 기술직, 연구직도 희망퇴직이야. 그죠? 아, 이거 살벌하죠? 여러분들 지금은 에, 지, 내가 다니는 직장을 어떻게 에, 지킬 것인가, 수호할 것인가, 내 자리를 어떻게 지킬 것인가, 그거에 집중하셔야 돼. 뭐 지금 월급 올려달라고 할 때가 아니야.
자, 국내 이 위 철강업체 현대제철이 봉형강 제품을 생산하는 인천공장 내 철근공장 전체를 한 달간 전면 셧다운한다. 창사 이래 처음이라는 거야. 그죠? 어, 여러분들 아이엠에프 때도 공장은 쉬지 않았어요. 그죠? 공장은 쉬지 않았어. 자, 그런데 요즘은 너무 공장을 많이 쉬어. 그죠? 철근업체 쉬죠. 시멘트 업체 쉬죠. 뭐 그것만 쉬겠어요, 지금? 그죠? 어. 자, 인천 공장에서 생산하는 거 보니까 철근과 형강이야. 생산 캐파가 각각 백오십만 톤, 이백만 톤. 그죠? 어, 이걸 소화를 못하고 있다는 거야. 실제로 이 중국산 제품이 이 작년 기준으로 한 육십 퍼센트 점유를 했다라는 거야. 너무 싸게 공급을 하니까. 그죠? 그런데 이 철근과 이 봉형철강, 이, 이 형강 이런 것들이 어디에 들어가냐면요. 조선업에도 들어가죠. 건설 현장에도 들어가죠. 그 다음에 자동차에도 들어가죠. 모든 현장에 다 들어가는 거야. 이게 어떻게 보면 기본 재료인 거죠. 기본 재료. 자, 그게 에, 중국과의 경쟁력에서 가격 경쟁력에서 밀리면서 팔리지가 않는 거야. 그죠? 아, 가격이 안 그래도 지금 물가가 폭, 폭등하는데 어, 육십 퍼센트의 가격에 중국 걸 납품하니까 중국 걸 쓰고 있는 거죠. 덤핑을 한 거죠. 덤핑. 자, 이렇게 봉형강은 건설, 기계, 자동차, 조선, 에너지, 플랜트 모든 산업에 다 들어가는데 안 팔린다는 거야. 비싸가지고. 그죠? 어, 그래서 어, 이 한 달 동안 철근 공장을 가동을 멈추면서 공급과잉 해소에 에, 이제, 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 뭐 그런 생각으로 지금 공장문을 닫, 닫았던 거죠. 자, 그리고 노조가 파업하니까 바로 직장 폐쇄했죠. 안 그래도 공장 닫아야 되는데, 그제? 에, 아이, 이참에 잘 됐다고 그냥 문을 닫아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거 데모했던 사람들 어떻게 되겠어요? 이건 뭐, 어, 데모를 할 수밖에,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어, 에, 뭐 이제 더 이제 현대제철이 작년에는 적자까지는 안 봤거든요. 어, 주, 주가도 많이 떨어졌다 좀 반등을 했는데, 에, 중요한 거는 올해는 큰 폭으로 적자가 날 수, 날 수밖에 없어. 왜? 공장을 안 돌리잖아요. 그죠? 그리고 물건이 안 팔리잖아. 그런데 고정비는 다 나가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 적자 폭을 줄여야 되겠죠? 안 그러면 수천억 적자가 나니까. 그러니까 희망퇴직을 받는 거예요. 오십 세 이상 희망퇴직을 받고 정년까지 자녀 연봉의 오십 퍼센트 최대 삼 년치를 유로금으로 준다. 그리고 자녀 한 명당 천만 원의 학자금을 지급한다. 야, 오십 세면 여러분들 칠십오 년생이야.
그러면은 저, 저보다 한 아홉 살 정도, 여덟 살, 아홉 살이면, 아, 애들이 에, 중학생, 고등학생이겠네. 그죠? 중학생, 고등학생. 애들이 한참 돈이 많이 들어갈 때야. 아이고, 이거 희망퇴직 되면은 뭐를 해야 돼요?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그죠? 오십 세 나오면은 할 게 없어. 기-, 기술을 가지고, 어, 먹고 사는 수밖에 없어요. 할 게 없어요. 갈 데가 없어요, 이게. 자, 그러니까 자기 직장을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야. 자, 현대제철이 그래서 십사 일부터 비상경영체제를 선언하고 임원의 칠십여 명의 임원의 급여를 이십 퍼센트 삭감하고, 이거 더 삭감해야 돼. 그죠? 해외 출장 최소화, 비용 절감을 하고 있고, 자, 최근 국내 심각한 위기 상황에서 강도 높은 자구책 없인 경영 개선이 어렵다 해서 특단의 조치, 직장 폐쇄, 월급 삭감, 희망퇴직. 여러분들, 이게, 에, 지금 현대제철에서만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안 돼요. 그죠? 예, 웬만한 기업에서는 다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이거 우리가 기사화 안 될 뿐이지, 에, 이제 돈을 못 버는 회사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그런 회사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적자 나는 데 많잖아요, 지금. 석유화학도 그렇고. 지금 돈 제대로 버는 데가 별로 없어요. 어, 하이닉스에, 그다음, 그다음에 무슨 뭐 네이버, 그죠? 카카오, 뭐 그런 그, 그다음에 뭐, 뭐, 그, 그 게임 회사, 뭐 그다음에 에, 전력회사, 반, 뭐, 이 변압기 만든, 뭐 그런 잘 나가는 사업에는, 어, 대부분이 상황이 안 좋아요. 뭐, 이제 불안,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뭐, 예를 들어, 의료업 하는 회사가 지금, 음, 뭐, 장사가 되겠어요? 그죠? 뭐, 쓸 돈이 없는데, 옷 사 입을 돈이 없는데, 그죠? 어, 그런 회사들이 얼마나 많겠냐고. 그죠? 자, 통계가 나오겠죠. 그죠? 통계가 나오겠죠. 자, 영국의 분석기관이, 예, 최근에 우리나라 상황을 보고 한국 성장률, 올해 대체로 좀 안 좋게 생각해도, 어, 여러 기관들이 예상한 게 한 일 점 오 정도는 예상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에, 영 점 구를 예상하고 있어요. 영 점 구, 영국의 분석기관이. 환율은 천오백 원, 코스피는 이천이백. 와, 이거 다 죽으란 얘기야. 여러분, 코스피가 지금 이천육백이잖아요. 어, 이천이백 가면요, 어, 종목 반토막 나는 거예요. 그죠? 종목 반토막 나는 거니까. 예, 코스닥 종목도 반토막 나고요. 어, 그 다음에 우리 대형주들도 한 삼분의 일은 날아가는 거예요. 시가총액이. 그죠? 그리고 영 점 구가 되면은 여러분들 자영업자들 반은 망해요. 그죠? 반은 망해. 이렇게, 에, 그리고 환율이 천오백 원이라는 얘기는 인플레가 온다는 거예요. 그죠? 인플레. 폭등이 온다는 거죠. 인플레 폭등이.
자, 이런 전망도 나오고 있다라는 거야. 그죠? 지금 우리가 상황이 얼마나 안 좋아요. 그죠? 이게 지금 탄핵 국면에 이 뭐야, 이 뭐랄까, 지금 뭐 대통령도 부재 상태이고 정부도 역할을 제대로 못 하고 있고, 그죠? 어, 여야 간의 정쟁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음, 저 남부지방 경상북도 쪽에서는 또 산불이 나가지고, 어, 이재민들이 어마어마하게 생기고, 그죠? 이거 국가적 재난이에요, 지금. 그죠? 지금 뭐 하나 제대로 돌아가는 게 지금 없어요. 그죠? 그렇다가 대외 환경은 지금 뭐, 어, 트럼프 때문에 어마어마하고, 그죠? 그것 때문에 지금 그나마 있는 일자리들이 다 사라지게 될 상황이고, 그죠? 여러분 지금 막 월급 올려달라고, 어, 데모 그럴 사이 아니야. 아, 내 직장이 그냥 월급만 주면 다행이다 생각하셔야 돼. 그죠? 안 망하고 있으면 다행이다. 그런 가운데서 이런 안 좋은 전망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제 생각으로는, 음, 제가 이제 올초에 주식 전망을 할 때 이, 삼, 사가 좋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어, 그, 제 예상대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 삼, 사가 좋다. 뭐 벌써 삼월 달이 끝났으니까. 뭐 사월 달도 뭐 요, 요 정도 선에서 왔다 갔다 하다 끝나면, 음, 뭐 제 예상대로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오월부터는 좋지가 않아. 왜냐면, 음, 오월 달에 일 분기 성적이 나오잖아요. 그죠? 일 분기 성적이 너무 안 좋게 나와. 그죠? 뭐 지금 좋게 나올 일도 없어. 지금 그리고 어, 이, 이렇게 산불이 많이 나고 이 인바운드가 저, 이 죽어버리면, 내수가 죽어버리면, 이, 뭐 이렇게 산불이 나는데 누가 여행을 가겠어요? 그죠? 못 가요. 누가 뭐 골프 치러 가겠어요? 못 가요. 그냥 집에 있는 수밖에 없어. 돈을 쓸 수가 없어. 내수가 죽을 수밖에 없어. 그러면 굉장히 안 좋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뭐 지금 당연히 환율 때문에 일 분기도 뭐 그렇게 좋게 나올 것 같진 않고, 뭐 반도체는 좀 잘 나올 수는 있어도, 자, 그렇다고 한다면 일 분기 안 좋게 나오고 이게 이 분기, 삼 분기로 연결된다고 하면 에, 올해 이 분기부터는 주식시장은 또 굉장히 안 좋아질 수도 있어. 근데 환율도 계속 올라오고 있고 지금 환율도 한 천사백육십 원, 그죠? 굉장히 안 좋아요. 이게 환율이 올라가면 원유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자, 굉장히 상황이 안 좋다. 그죠? 일자리도 다 날아가고 성장률도 안 나오고, 에, 우리 탄핵 정국도 불안하고, 그죠? 환율도 올라가고, 뭐 좋은 게 없어 지금. 그나마 이제 주식시장을 외국인과 기관이 받쳐주고 있는, 있는 게 다행이다. 그죠? 외국인과 기관이. 만약에 여기서 주식시장까지 무너지면 뭐 그냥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냥 경기는 꼬꾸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을 잘 쳐다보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절대갑튜브의 명품 피디 한피디였습니다.